생명존중정책 민관협의회가 주최하고 보건복지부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이 후원하는 직장인을 위한 인문학 콘서트 나를 살리는 마음 레시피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단맛 한 스푼, 내일도 존버. 저 사실 <laughs> 존버 이렇게 보고 아, 우리 이제 비속어 허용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laughs> 저만 그 생각했을까요? 존중하며 버티기, 이런 의미로 존버라고 타이틀을 달아봤습니다. 2부에서는 이런 걸 좀 챙겨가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부 첫 번째 주제 보여주세요. 직장 상사와 동료, 회사에 꼭 하고 싶어서 벼르고 있는 말. 언젠간 내가 이 말 하리. 그런 말 한두 가지쯤 가슴에 품고 계시지 않나요? 여기 웹툰에서도 <laughs> 윤직원님 좀 설명해 주세요. 저 웹툰이요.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인데요. 그 이성과 감성이 서로 늘 싸우죠. 그만두면 안 되는데 그만두고 싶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제 안에 또 다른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주로 그래도 이성이 이기는 거죠?
늘 매일매일 이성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죠. <laughs> 아, 예, 일단은 다행입니다.
다행인 거죠? 일단은 다행인 걸로. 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도 여쭤봤고요. 꼭 하고 싶은데 벼르고 있는 말이 있느냐 했을 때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화면에 하나씩 띄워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여러분이 한번 직접 속 시원해질 만큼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함께 외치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나 이 말 진짜 해주고 싶을 것 같아요. 맞아. 자, 두 번째 갈까요? 하나, 둘, 셋.
공과 사 구분 좀 합시다.
그니까 좀 합시다, 좀. 그쵸? 세 번째, 하나, 둘, 셋.
회식 참석은 자유.
마지막. <laughs> 요거 감정 잘 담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이 말 진짜 하고 싶다. 그쵸? 막 통쾌해지죠. <laughs> 지금까지 조금 조용하셨던 분들에게서도 요 마지막 안녕히 계세요를 통해서 환한 웃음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저렇게 확 사표 내던지면서 정말 쾌활하고 명랑발랄하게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laughs> 그런 장면 좀 꿈꾸지 않나요? 그런 장면 꿈꾸게 되는 순간이 분명 있죠. 어때요? 지금 좀 외쳐보시니까 속 시원해지셨나요? 네. 저희가 설문에 근데 이런 답변을 써주신 분이 계세요. 항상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 마음으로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이 말을 하고 싶은데 담아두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아, 정말 좋은 곳에서 좋은 분과 일하고 계시구나라고 느꼈거든요. 교수님, 이렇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참 고마운 사람이 직장 내 단 한 명만 있어도 사실은 직장 생활 할 맛 날 것 같아요.
그럼요. 이제 사람은 당연히 다 인정 욕구라는 게 있거든요. 애정 욕구가 있는 것처럼 인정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하고 그럼 대부분 안 중요하냐? 그렇지 않고 사람들은 본인이 한 것, 본인이 한 일에는 그만큼만 인정이 뒤따르기만 해도 아까 이제 공감 중요하다, 고마워, 뭐 이런 얘기 말씀도 하셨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이제 가장 작은 인정의 실천일 수 있고 누군가 나를 알아주는구나, 나의 존재가 중요하구나, 나의 효능감도 발생할 수 있고요. 내가 나를 존중할 수 있는 초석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외친 말들을요, 할 수는 없지만 조금 순화해서라도 좀 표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쉬울까요?
<laughs> 마지막은 끝까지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까지 아껴야 하는 거는 맞고, 그 외의 것들은 사생활 존중이라거나 이렇게 되게 이제 문화도 많이 달라졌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어이, 만난 사람 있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관심의 표현 혹은 더 친해지기 위한 질문이라고 하는데 상대방은 조금 불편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사실 사람의 거리는 우리가 퍼스널 스페이스라고 하는 이제 개념이 있어요. 이제 저희가 보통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누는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가족, 포옹을 해도 괜찮은 사람들, 연인이라든지 이제 뭐 부부라든지 가족끼리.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친한 친구들, 뭐 저희가 친구들 볼 때마다 포옹을 하지는 않잖아요. 나란히 걸어도 괜찮은 정도 거리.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직장 동료, 옆에 책상에 한 좀 떨어져 있어요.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게 어색하지 않은 정도. 네 번째 단계가 이런 관객과 이제 배우, 관객과 이제 강연 같은 이런 거리거든요. 그래서 퍼스널 스페이스라고 하는 건 심리적 거리하고 물리적 거리를 실제로 합쳐놓은 용어인데, 개념인데 이게 사실은 오묘한 거예요. 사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옆 테이블에 있으면 괜찮을 만한 거리인데 갑자기 훅 들어와서 갑자기 아까 말한 갑자기 포옹해도 될 사람처럼 이제 들어오고 이거를 이제 혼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게 우리나라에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 일기예보를 보면 특징적인 게 뭔지 아세요?
전국적으로 비가 와요.
너무 좋아서.
전국적으로 날씨가 와요. 그러니까 이게 좁아요.
아.
집단주의가 사실은 굉장히 팽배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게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근데 사실 이게 우리가 이런 개념을 갖고 이제 내가 나의 사생활이 필요한 것처럼 공간이 필요한 것처럼 이런 상대방의 공간을 이제 존중해 줄 수 있어야겠죠.
네.
네.
그런데 사람 마음이 상호 간에 이렇게 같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나는 이 나의 직장 동료에게 나의 사생활에 대해서 요 정도까지는 안 들어왔으면 싶은데 이 사람은 더 원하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사실은 되게 적절하게 아니야, 지금 선 넘을 것 같아. 선 여기 있거든요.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시그널 같은 걸 좀 줘야 하지 않나. 근데 그게 상당히 직장 생활에 있어서 되게 어렵고 좀 그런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윤직원님은 그런 기술 혹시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네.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봤는데 이렇게 솔직하게 아, 좀 거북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집에서 후회를 하더라고요. 아, 이게 또 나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그 이후로는 그렇게 사적인 질문을 하시는 경우에 아무 말이나 해요. 거짓말. <laughs> 제 첫사랑이 이게 죽어 있기도 하고 <laughs> 살아있기도 하고 되게 여러 명이에요.
아,
첫사랑 얘기 이제 한참 이렇게 하고 그럼으로써 현재 애인에 대한 그런 정보는 일절 말하지 않고 이 이상한 말을 지어낸다거나 그래서 예.
네. 아, 예. 교수님 이거 괜찮습니까?
괜찮아 보여요. 맹장 두 개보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맹장보다 나았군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오.
오.
근데 그게 또 레파토리가 여러 개면은 여러 증언들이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 부장님은 나의 첫사랑이 군대 가서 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팀장님은 죽은 걸로 알고 있고 이러면 좀 곤란해지는 거죠. 근데 삼자 대면 할 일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술에 취해서 물어보셔가지고 아니라고 우기면 돼요.
네.
네, 다음날 전 그런 적 없는데요. 아, 부장님 말씀이 맞을걸요? 이렇게 그냥 높은 사람이 들은 게 맞다.
<laughs> 역시 이 직장 생활을 이렇게 잘 하는 게 다 내공과 이 관록이 쌓여서 연마된 <laughs> 이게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데 참다 보면은 이 화병 생긴다고도 얘기하잖아요. 그건 어떻게 관리해야 해요?
얘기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화병 이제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그러니까 전 진료실에서 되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그래서 화를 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들 말씀하시고 화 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내야죠.
내야 돼요?
이게 내는데 이제 문제는 아까 이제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윤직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 내야 돼요. 표현을 되게 잘해야죠. 그래서 이게 사실 화를 내더라도 그러니까 적절하게 감정의 동요가 섞여서 하는 화는 나중에 후회가 수반될 수밖에 없어요.
네.
부적절감이 들거든요. 되게 불편해요. 집에 와서도 곱씹게 되고 불편한데 그냥 내가 있는 지금 좀 기분이 불쾌한 것 같습니다라는 거에 대한 의사 전달을 정확하고 그냥 담백하게 하면 돼요. 화라고 하는 게 우리는 막 물건 집어던지고 소리 지르는 것만 그렇죠, 그렇죠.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침에 너무 많이 봤잖아요.
<laughs>
출근 준비하면서.
김치 싸대기 정도 이제 때려야지 이제 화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면 이제 극노죠. 레이지, 분노. 이제 근데 적절하게 잘 자기 의사 표현을 하는 게 본인의 이제 화났다는 의사 전달하는 것도 적절한 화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화병 안 나겠죠.
적절한 그 수위에 대해서 스스로 좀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니죠. 네.
예, 네. 자, 다음 주제 가볼게요. 보여주세요. SNS를 공개당했어요. 정말 요즘 많은 분들이 소셜미디어 하는데 저 윤직원님한테 사실 궁금했어요.
네.
뭐 직장 생활에 여러 뭐 애환들이 담겨 있는데 어떤 뭐 상사가 보기엔 불편하거나 이럴 만한 소지가 있어서 올리기 좀 꺼려질 수도 있을 거고 이걸 상사한테는 나 인스타 계정을 뭐 공유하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규칙을 스스로 정해 두셨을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저는 아까 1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얘기가 아니에요. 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 요런 안전망 아주 바람직합니다.
네. 무조건 이제 저는 일부러 감추진 않아요. 그래서 상사들이나 저희 회사 구성원들 모두 제가 만화를 그리는 걸 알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팀장님이나 부장님께서 이렇게 직원 씨 그림 그린다면서 아 근데 그러면은 그 소재 같은 거 어디서 나는 거야? 그러면 아, 다 주변에서 흔히 하는 얘기들 모아가지고 그리는 거죠. 이 캐릭터는 그냥 가상의 인물이에요. 이렇게 딱 말씀드리면은 아, 그래? 그러고 이제 그냥 네, 여기서 딱 커트.
네.
네.
아.
근데 실제로 제 계정을 자세히 보시면 가끔 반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팀장님이나 <laughs> 저희 회사 분들이세요. <laughs> 다 알고 계십니다. 예, 다 함께 즐기고 계십니다.
네. 아.
왜냐하면 남의 일이기 때문에. 네, 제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이고, 지혜롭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 소셜미디어가요, 사실은 되게 사적인 영역이기도 한데 직장, 저 궁금합니다. 나는 직장 동료들과 이걸 서로 팔로우하고 공유한다. 나는 공유하지 않고 내 사적 영역으로 보호하고 싶다. 봐봐요. 이 보호하고 싶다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제 부계정을 갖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선이 필요할 때는 선을 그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한편으로는 이 소셜미디어를 하면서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도 또 관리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윤직원 님도 좀 그렇게 느끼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나무 숲이죠. 제 얘기는 아니지만 정말 대나무 숲이죠.
<laughs>
그래서 올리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있고 또 제가 그런 글들을 올리고 나면은 댓글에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그런 멘트들을 보고 있으면 아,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구나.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평범한 사람들이 모두 느끼는 감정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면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 네.
아, 그런 순기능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또 노래를 청해 듣겠습니다. 어떤 노래 해주실까요?
네, 그대와 나 설레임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로 청할게요.
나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나도 그대가 너무 좋은데 말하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나 오늘은 떨리는 마음으로 그댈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나도 오늘은 용기 낼래요. 그댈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그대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그대 앞에 서면 바보같이 얼굴 붉히고 그대를 사랑한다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는데 말도 못하고 사랑해 말하고 싶은데 이렇게 속만 태우다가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우리 사랑해. Oh, 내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 감사합니다.